고객님들 환영합니다. 주식 홈쇼핑 호스트 이건입니다. 오늘은요, 문서진 타이탄 파트너스 대표와 함께 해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뭐가 보이는가?
수익이 보입니다. <laughs> 네, 오늘의 상품 수익을 위한 현대미포 조선입니다. 야, 오랜만에 이제 또 조선주를 또 다루게 되는데요.
네.
자, 이 상품, 어, 상품 자체의 매력을 알기 위해서 상품만 좋으면 뭐합니까? 주변이 또 받쳐줘야 되잖아요. 주변 환경 어떻습니까?
네, 어, 사실 많은 분들이 조선주를 요즘에 어, 조금 등한시, 등한시 한다고 하면 좀 그렇지만 좀 관심권에서 좀 멀어져 있는 어, 섹터입니다.
네. 음, 그렇습니다.
옛날에는 한때 이제 꽤 이제 그 주도주 역할을 했었던 어, 섹터였는데 아무래도 이제 영업 환경이 안 좋다 보니까 어, 계속 이제 이 그 조선주에 대한 관심이 없었는데 그 안 좋았던 영업 환경이 이제 좀 돌아선다.
그랬죠. 음. 아하.
그래서 이제부터는 조선주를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보고요.
음.
어, 여기 보시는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이제 신조선가, 그러니까 새로 만드는 배를 이제 하는 가격.
어떤 건가요? 음. 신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중고선가, 그러니까 중고차, 쉽게 말하면 가격 자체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음. 중고차. 예.
그만큼 배를 건조했을 때 배를 건조하는 비용 자체를 높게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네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원달러 환율로 이제 수익을 계산했을 때도 확실하게 최근에 이제 우리가 이제 고환율이잖아요.
네. 환율.
그 환율에도 좀 수혜를 볼 수 있다.
그렇죠.
이렇게 보시기 때문에 이런 영업적인 환경도 굉장히 괜찮다.
아하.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신차가 됐든 중고차가 됐든 많이 만들고 있고 또 시장에서 또 환율이 높아져서 걱정이 큽니다. 뭐 외국인 수입 안 들어온다 이러는데 오히려 그 환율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전략이 되겠네요. 자, 그렇다면 다음 나온 이 그래프는 어떤 그래프입니까?
네, 어, 현대미포조선의 주력은 벙커링선이라고 하거든요. 우리 흔히 말하면 탱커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 그 유조선, 그 다음에 엘엔지선, 요런 것들을 이제 운반하는 선을 말을 하는 건데, 요 벙커 물동량이랑 그러니까 선복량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렇군요. 음. 네. 예. 예.
근데 빨간색은 선복량이고 여기 검은색으로 나타나는 건 물동량인데, 이제 선복량이라는 건 뭐냐면 얼마나 많이 실어 나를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 거예요.
음. 네. 네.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 글로벌적으로 탱커 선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음. 예.
그 선들이 얼마나 많이 날라줄 수 있느냐라는 거고, 물동량은 말 그대로 얼마나 시장에 그런 물동량이 많냐라는 건데, 이 말은 지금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물동량이 선복량보다 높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나를 수 있는 능력보다 날라야 할 양들이 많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자동차로 비교를 했었는데 지금 왔다 갔다 사람들은 많이 있는 거예요. 나를 사람들은 많은데 지금 차가 부족하다.
그렇죠. 그렇죠. 요,
그 말은 어, 오더가 계속 들어올 수 있다 이런 거군요.
맞죠. 지금 약간 이거는 뭐 비교를 아까 해주신 것처럼 지하철 구 호선 같은 거예요.
네.
타는 사람은 많은데 그걸 수송할 수 있는 건 좀, 좀 적습니다.
음. 네. 한정적이고.
예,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신규 발주가 많이 나올 수 있겠죠.
어. 그렇죠.
근데 이제 현대미포조선이 어쨌든 주력은 또 탱커기 때문에 주력 분야의 수주가 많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건 굉장히 긍정적인 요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렇군요.
자, 어쨌든 일 끊길 일은 없다.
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또 이런, 아, 조선주들하고 막 이렇게 얘기를 듣다 보면은 후판 가격이라는 게 나와요.
맞습니다.
예, 후판 가격이 나와서 이렇게 일 열심히 해봤자 여기서 다 까먹는다, 이런 걱정이 있는데 그거는 어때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지금 조선주가 사실 수주와 관련된 부분은 작년부터 수주가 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었거든요.
어, 네네.
그리고 이제 표를 보시는 것처럼 신조선가나 뭐 중고선가 모두 가격이 계속 올라오고 있었어요.
그렇군요.
하지만 지금 우리 호스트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래도 후판 가격이 많이 올라가니까, 쉽게 말하면 원가가 너무 많이 올라오니까 거기서 마진이 남지 않는 거고, 또 하나는 이 조선주라는 것들은 수주를 대체적으로 받으면 길게 받잖아요.
네. 그렇죠. 아하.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만약에 한 지금 만약에 배를 건조하고 있으면 그걸 지금 당장 한 게 아니라 이 년 전에 아니면 뭐 빨라 일 년 전에 한 계약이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그 일 년 전 가격보다 후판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럼 깎아 먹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조선주가 잘 안 갔습니다.
음.
물론 뭐 옛날 같으면 뭐 escalation 조항이라고 해가지고 내가 이제 어느 처음에는 내가 이렇게 계약을 예를 들어 뭐 한 척에 만약에 천억이다 계약을 했는데 어, 원가가 너무 많이 올라왔어.
네. 네.
그러면 인도하는 과정에서 그 원가를 반영해주는 계약이 있어요.
음.
그 네, escalation 조항이라는 게 있는데, 근데 이게 조선업황 자체가 워낙 어, 한동안 침체기를 걸었잖아요.
요즘 약간 건설사 그런 느낌이구나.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escalation 조항을 건 게 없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은 이게 이제 마진이 안 남았던 거죠.
네.
하지만 이제부터 요게 좀 영업이익은 환경은 좋아진다. 왜냐하면 여기 표를 보시는 것처럼 이게 이제 후판 가격의 원료가 되는 철광석 가격입니다. 철광석 가격을 보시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굉장히 지금 내려오고 있고, 그래서 이제 후판 가격의 인하, 아니면 후판 가격의 인하는 안 되더라도 후판 가격의 인상이 이제 정지되는 요 정도 수준은 지금 현재 된다.
내려, 내려오는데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원료 가격의 상승에 따른 마진이 깎아먹는 건 이제부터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군요.
특히 현대미포가 제가 이제 많은 조선주 중에서 그래도 제가 현대미포를 가지고 나온 이유는 대형 선사들 같은 경우는, 대형 조선사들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이제 조선을 배를 만들더라도 굉장히 큰 배를 만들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런 큰 배들은 그만큼 공기, 예, 엄청 길어요.
시간이 길죠.
예, 이게 만들 수 있는 건조 시간이 엄청 깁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마진을 즉각 즉각 반영을 하려면 최소한 이 년, 예, 이렇게 걸리잖아요.
음. 그렇죠. 음.
근데 현대미포조선이 만드는 거는 약간 중형선들이에요.
어.
중소형선. 그러니까 이게 건조 기간이 좀 짧습니다.
그렇군요.
짧으면 육 개월, 길면 일 년이에요.
네.
그러면 즉각 즉각 지금 원재료 가격 자체를 빨리빨리 반영할 수 있는 거죠.
아, 그런 리스크를 줄일 수 있고요.
확실하게 지금 현재 환경에서 줄일 수 있는 부분인 거죠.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대미포는 그런적인 부분도 좀 매력적이다, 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렇군요. 그러면 이 어쨌든 일감도 계속 들어오고 또 원자재에 대한 그런 부담감도 떨어지고 있는 그런 약간 날개를 달아가는 그런 현대미포조선이 되겠는데요. 지금 나오는 거 보면은 지금 상반기까지의 성적표네요.
네. 맞습니다. 지금 상반기까지 이제 현대미포조선이 수주를 받은 이제 원래 얼마 정도 내가 수주를 받겠다는 목표치가 있겠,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 목표치를 얼마나 달성했냐는 건데 한 절반 정도를 달성했습니다.
네. 오십이 퍼센트요?
오십이 퍼센트. 근데 이렇게 보면 그렇게 많이 뭐 그냥 뭐 선방했는 정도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근데 조선업황의 특성상 대체적으로 수주는 사 분기에 좀 집중됩니다.
네. 그렇죠. 네. 그럼 지금 비수기인데 벌써 반을 채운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대체적으로 지금 저기 삼성중공업이 한 삼십팔 퍼센트 정도가 목표량이 채워졌잖아요.
어. 네.
그러면 삼성중공업이 그는 별로냐? 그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항상 대부분의 큰 대형 프로젝트는 항상 연말에 수주가 거의 많이 되거든요.
음. 그때 땡기는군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때 이제 연말에 특히 많이 나오는데, 어, 중요한 건 지금 오십이 퍼센트나 했다라는 거는 목표치를, 그렇죠.
넘길 수도 있는 거죠.
목표치를 넘길 수 있는 상황이니까 어, 수주 걱정은 안 해도 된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진짜 안정적인 수주 실적을 보여주고 있는 현대미포조선인데요. 그럼 이 상품을 어떻게, 얼마에 사셔야겠습니까?
네, 뭐 항상 이야기 드리지만 아무리 좋은 상품이라도 비싸게 사시면 안 된다.
네.
특히 지금같이 시장 자체가 강세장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약세장일 때는 최대한 좀 기다리시면 충분히 매수 기회는 온다라고 보고, 매수 구간은 칠만 오천 원에서 칠만 팔천 원 구간에서 느긋하게 한 세 번 정도 분할 매수한다는 생각으로 어, 매수하시면 되고요.
음.
일 차 목표가는 기술적인 이제 저항선이 있는 구만 원 수준까지는 충분히 반등이 온다라고 보고, 이 차 목표가는 한 십만 원 정도, valuation 부담이 없는 한 십만 원 정도까지는 한번 노려보셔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네. 그 약세장에 맞는 전략도 또 손절가를 또 잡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한 육만 원 정도까지 오면 그때는 좀 환불한다는 생각으로 어, 저는 이제 손절가를 육만 원으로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수익 못 낸 지 한참 되실 겁니다. 다 알아요. 이럴 때 수익을 얻어낼 수 있는 상품 현대미포조선이었습니다.